이야, 또 끝장났습니다. 일론머스크 진짜 계획 없습니다. 문자 그대로 대책 없다. 지금 파산 직전 맞습니다. 일단 시작합니다. 12월 19일부터 5일 동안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알다시피 월드컵 결승 보고 와서 트위터 사임 설문조사를 하죠. 잠깐 잠수 타고 이틀 뒤 철회, 다시 정치적 논란을 일으키죠. 특히 사임 철회 이게 전 세계에서 난리가 납니다. 뭐 바뀐 건 하나도 없고 다 낚인 형태인데 이게 무슨 일본에서까지 난리가 난 거지? 신났습니다. 우리나라까지 왜 이래 이거? 일론머스크 까는 게 트렌드죠. 근데 뉴스는 지금 이런 거 말고 따로 할 게 있을 건데. 일론머스크 관련해서 따로 할 게 분명히 있죠. 아무튼 의문의 주가 폭락도 계속됩니다. 트위터 사임한다 해도 계속 떨어졌죠. 어쨌든 언론 분석은 트위터. 로스 거너 같은 일론 머스크의 우호적인 펀드 매니저도 트위터 때문이라고 공격하는 거죠. 여기서 일론 머스크는 대책을 요청합니다. 로스 거너는 기다렸다는 듯이 정책을 얘기하는데 짧게 요약하면 무조건 트위터 때문인 거죠. 일론 머스크가 훈수를 둡니다. 여기 증권 분석 101 뒤져봐라 한 게 무슨 말이냐면 근본 이유는 금리 때문이고 주식하는 놈이 주식도 모르냐고 비꼬는 거죠. 로스 거너는 의도를 파악 못하고 진짜 증권 분석 101을 뒤져보고 거기 끼워 맞추는 거죠. 밤새도록 읽었다고 자랑까지. 일론머스크 덕분에 주식 기초도 배우고 테슬라 칭찬했지만 TV에 나와서 하는 분석은 결국 트위터 때문이라고 나불거리는 거죠. 트위터 때문이라고 믿고 싶은 거죠. 이게 언론도 그렇지만 테슬라 주주까지 이러다 보니까 신념이 되는 거죠. 여기 레오 코간이란 사람은 테슬라 3대 개인 주주인데 일론머스크 fanboy라 할 땐 언제고 이제 뭐 이런 억측까지 하는 거죠. 주주들이 이런 여론을 만들다 보니까 언론은 더 신나는 거죠. 아무튼 트위터 때문이라고 너무 심하게 믿고 싶다 보니까 트위터의 부채가 해결되면 테슬라의 호재라 생각하는 거죠. 이 사람도 좀 유명한 테슬라 주주인데 이걸 속보로 날립니다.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한 말이 맞긴 합니다. 일단 테슬라 주주 반응이 부정적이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트위터 사원들의 급료까지 분석하면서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매도를 계속할 거란 거죠.
이게 사실 전체적으로 볼 때 트위터 2023년 손익분기점 달성은 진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게 엔지니어링적으로 볼 때도 성립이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참 이렇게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닌데 지금 심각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저 말을 한 게 트위터 스페이스 개발자 세션에서 한 거죠. 여기서 트위터의 기술적인 과제나 비전을 공유하고 질의응답을 했습니다. 핵심 내용들이 여기 다 있죠. 조지 호츠가 주관한 세션인데 이 친구가 해커로 유명하죠. 스페이스 X에서 일한 적도 있고 얼마 전까지 트위터에서도 잠깐 일했습니다. 참고로 이 친구도 팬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일론 머스크의 밑천이 드러나게 됩니다. 개발자 커뮤니티에서도 비판을 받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손익분기점에 도달한다 한 게 엔지니어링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제가 봐도 이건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일단 여기서 트위터 백엔드의 치명적인 문제가 드러나죠. 쟁점이 된 게 조지 호츠가 refactoring을 강조한 건데 일론 머스크의 입장은 그건 우선순위가 아니란 거죠. 자, refactoring이 뭐냐면 내부 소스를 효율적으로 고치고 서비스의 형태는 유지하는 뭐 그런 개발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입장은 재무적으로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광고부터 개선해야 된다는 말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refactoring이 먼저란 거죠. 사실 트위터 소스 코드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기능 추가나 수정이 많이 어렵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조지 호츠의 말이 맞는 거죠. 더 큰 문제는 프로젝트 방향성이죠. 광고 없앤다 해놓고 광고로 돈 벌 얘기만 하는 거죠. 좀 앞뒤가 안 맞는 경향이 있는데 인스타그램 같은 광고 모델도 원하면서 결론은 구독자 기반의 수익 모델이 돼야 된다. 지금 둘 중 하나 개발하기 힘든데 손익분기점을 1년 안에 달성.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일단 시간이 없습니다. 광고로 돈 벌어야 돼. 구독 서비스, 오픈소스, 시민 저널리즘 뭐 할 게 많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하자는 걸 쉽게 비유하면 눈보라를 뚫고 달리는 화물열차의 바퀴를 바꿔가면서 성능과 디자인을 개선해라. 아, 이거 말 그대로 설국열차죠. 일단 멈추고 내부 엔진, 기름, 브레이크 이런 걸 좀 손봐야 돼 지금. 근데 멈추면 안 돼. 내부 썩어 문드러지지. 어쩔 수 없이 달리는데 승객까지 늘어나는 거죠. 또 이 승객들이 돈도 안 써. 환장합니다. 일론머스크의 표현대로 지금 트위터는 생사의 기로에 있다. 회사에 130억 달러의 부채가 있고 12억 달러의 연이자. 이 상태에서 일론머스크가 말한 대로 50억 달러의 지출이 예상된다면 경비를 더 삭감하고 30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해야 됩니다. 그래야 손익분기가 보입니다. 경비를 줄이더라도 추가 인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생존 여부는 보장 못합니다. 일론머스크의 표현대로 불이 붙은 채 고속으로 추락하는 비행기란 말입니다. 심각합니다, 이거. 일론머스크가 말한 긴급소방훈련이란 거 캐시 burn을 잡기 위해서 광고 수익이라도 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략 손익분기점에 도달한다는 말은 그냥 희망사항이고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 일단 일론머스크 입장에서는 예상 못했던 문제 같습니다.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카오스인 거죠. 자, 트위터 현금 보유가 테슬라 매도분인 걸 계산할 때 손익분기점에 도달 못하면 길어야 1년입니다. 일단 일론 머스크도 1년 동안은 주식 매도가 절대 없다고 했죠. 테슬라 주주들은 일단 호재로 생각합니다. 이걸 여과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죠. 경기 침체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고 트위터는 돈 벌기 힘든 구조입니다. 보다시피 비즈니스 모델은커녕 내부 구조부터 손봐야 되죠. 손익분기 실패하고 cash burn이 계속되면 의미 없습니다. 트위터는 1년 안에 승부 봐야 되죠. 다시 말하지만 손익분기는 희망사항이고 달성한다면 기적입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말로 볼 때 트위터의 burn rate는 계산됐습니다. 이 말은 후속 투자의 가능성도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트위터의 valuation이 낮기 때문에 지분이 털리죠. 이러면 탈중앙의 비전도 희석되는 거죠. 이 상태에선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지분 대체가 되는 협업 파트너가 좋습니다. 그래서 카타르로 간 거죠.
이때 화제가 된 인물이 쿠시너, 트럼프 사위죠. 카타르 커넥션도 있고 펀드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더 주목해야 될 사람은 이 사람이죠. 바로 카타르 국부펀드 CEO. 참고로 트위터 초기 투자에 참여했습니다. 지분 확보도 1% 미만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컨택한 거죠. 근데 이게 좀 의심받는 투자입니다. 정치적 목적이 있냐는 거죠. 여기서 바이든이 의심하는 다른 국가란 건 중동밖에 없죠. 이게 바이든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정책 차원에서 실제로 검토 중인 거죠. 사실 이건 일론머스크가 그냥 싫은 거고 헛다리 짚는 거죠. 정치보다는 지분 희석을 최소화하는 윈윈 비즈니스가 가능합니다. 카타르가 미는 게 바로 블록체인이죠. 카타르가 굉장히 스마트한데 암호화폐보다는 그 뿌리가 되는 걸 잡는 거죠. 디지털 국가로 전환하고 탈중앙 에너지 네트워크 구축에 블록체인이 필요한 거죠. 트위터 투자는 협업 차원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투자 유치는 실패로 끝났을 확률이 높습니다. 보셨다시피 트위터에 가시적인 성과가 없고 몰랐던 문제가 너무 많죠. 뚜껑을 열어본 트위터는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스타트업 투자 유치는 있는 그대로 문제가 공유돼야 되는데 지금 어떤 약속도 할 수 없는 거죠. 블록체인 암호화폐는커녕 오픈소스도 힘든 상황입니다. 돈도 못 벌어. 캐시 번, 말 그대로 돈을 불태우면서 추락 중인 거죠. 절박한 건 일론머스크 혼자인데, 야, 이래 밑천 다 드러나면 어렵죠. 게다가 정치적 배경도 무시 못하죠. 카타르가 원래 친미 국가죠. 바이든 정부도 우호적인데 일론머스크가 지금 난리치는 거 볼 때 외교적 이슈가 될 수 있는 거죠. 말했다시피 이미 의심받는 상황이죠. 초기 투자의 경우는 월드컵을 연결짓거나 판단 미스로 여러 구실이 생기지만 기술적인 성과도 없는 상태에서 후속 투자의 명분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 오해가 좀 많은데 카타르 국부 펀드 프로페셔널 합니다. 보통 벤처 캐피탈 같이 이노베이션에 투자하고 수익 냅니다. 우버나 소파이 같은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exit까지 했습니다. 뭐 정치, 인맥 이런 걸로 그냥 돈 주고 뭐 그런 바닥이 아닙니다. 후속 투자로 이어지려면 기술적인 성과나 잠재력이 보장돼야 됩니다. 경제적 가치조차 없기 때문에 더 힘들죠. 트위터는 여전히 시궁창입니다. 투자 미팅이 잘 됐을 리 없죠.
바로 이 사임 투표가 그날 밤이었죠. 이게 뭐 계획이라기보다는 진심인 거죠. 있는 그대로 볼 때 실제로 그만두고 싶었고 그만둘 명분을 만들고 싶은 거죠. 절망적인 거지. 이런 걸 느끼는 사람도 있는데 자오창펑 같은 경우는 같은 경영자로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는 거죠. 이게 지금 장난 아니란 거죠. 사실 이런 조짐이 12월 16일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왜 기자들을 밴했냐면 실시간 위치 추적, 신상 털기 때문이죠. 이게 사생활 침해의 문제가 아니라 목숨 걸린 상황이죠. 이게 심각한데 좌표를 알려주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 한 거죠. 그때 기자들이 추적했던 건 일론머스크의 아들이죠. 이때 많이 민감했는데 로스 거너는 무슨 말을 했냐? 이 말은 유명하니까 익숙해져라 뭐 이런 말이죠. 뭐 이 사람은 그냥 뭐 눈치가 없는 거죠. 사실 이때부터 조짐이 있었고 그걸 아는 사람도 있는 거죠. 이 사람이 트위터 개발자 세션에 참가한 사람인데 개발자 출신 스타트업 경영자죠. 이 사람 말 보면 알겠지만 비슷한 경험 해본 사람들은 분위기 파악이 되는 거죠. 일단 파산 직전의 회사를 책임지는 경영자의 입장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슬슬 멘탈 나가는 거죠. 협박, 집단 혐오, 게다가 통수. 말만 팬보이 친구고 하는 짓은 월가랑 똑같은 거죠. 물론 익숙하지만 진짜 고통스러운 건 이런 인간들한테 시간까지 뺏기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번의 파산 위기. 이게 막타죠. 이건 안 겪어보면 절대 이해 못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프리드먼의 제안도 진짜가 아니라 일론머스크가 심정을 말하게 분위기 깔아주는 거지. 사람들이 심각성을 모르고 장난으로 너도 나도 하겠다니까 이런 거죠. 일론머스크가 한 대답 중에 고통을 즐겨야 된다는 부분에서 답은 나왔죠. 뭐 계획 그런 거 없죠. 뭐 카타르 갔다 와서 멘붕 온 거죠. 이게 진짜 안 겪어보면 모릅니다. 말로 굉장히 설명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이 말에서도 느낌이 오죠. 경기 침체 오는데 회사 또 망하게 생겼고 계획도 무너진 거죠. 그러니까 뭐 짜고 치고 그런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말한 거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프리드만이 하겠다고 하니까 위험해질 수 있는 거죠. 결국 프리드만의 제안도 일론머스크의 의도나 계획이 아닙니다.
결과를 뻔히 알면서 친구를 위험에 빠뜨리는 꼴이 되는 거죠. 그리고 파산의 트라우마뿐만이 아니죠. 언론의 자유, 경제민주화, 크리에이터 플랫폼, 인류 문명, 현실적으로 광고 모델 하나 개선하기 힘든 상태, 알고리즘 오픈소스 뭐 이럴 근본도 아니죠. 모든 계획이 무너지고 경기 침체 속에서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일론머스크는 실제로 심사숙고했습니다. 대체자는 없고 있더라도 위험한 일이죠. 파산으로 끝나는 문제도 아니죠. 아무리 생각해도 트위터가 직면한 대격변은 다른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란 거죠. 판도라의 상자까지 열린 상태입니다. 돌이킬 수도 없고 돌이켜서도 안 되죠. 2022년 12월 21일 일론머스크는 트위터 사임 철회와 더불어 폭로를 재개합니다. 정부가 민간인 검열에 돈까지 냈습니다. 다른 소셜도 마찬가지란 거죠. 어디까지 엮였는지 모릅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이런 게 전부 좀 이상하다는 거죠. 옆나라 일본까지 눈치챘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약속이나 한 것처럼 일론 머스크를 깎아내리고 비리 폭로는 무시하고 있습니다. 증권도 마찬가지죠. 일론 머스크가 듣고 싶은 말을 해줬지만 주가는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게 다 이상한 거죠. 트위터 때문에 실제로 테슬라가 안 팔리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브랜드 가치를 어떻게 떨어뜨렸는지 명확하지 않죠. 트위터가 문제라면 그게 실제 수요 문제로 직결되는지 수치가 나와야 됩니다. 검증된 통계나 수치가 있나는 건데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거죠. 피터 쉬프는 트위터로 인한 테슬라 주가 하락이 거짓이라 합니다. 일론 머스크를 비난할 구실거리를 찾고 있다는 거죠. 진실이 증명돼야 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을 바로잡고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은 일론 머스크 단 한 사람뿐입니다. 우선 살아남아야죠. 첫 번째는 생존입니다. 살아남지 못하면 의미 없는 거죠. 저번 엔지니어 세션은 사실 살아남겠다는 의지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있는 그대로 문제를 공유하고 투명성을 확보하는 거죠. 그래야 업계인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내용 들어보시면 실수를 인정하고 우선순위에 집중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겉으로 욕먹는 것 같지만 경력자들은 지지를 하는 거죠. 사실 소스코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조지 호츠가 타당하게 보이지만 대규모 서비스 경험이나 파산해본 적이 없는 엔지니어죠. 테크 리드급 경력자들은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평가가 상반되냐면 당연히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르는 거죠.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과 좋은 서비스를 만드는 것은 다르다는 거죠. 자, 어쨌든 파산 위기 맞고 1년 안에 승부 봐야 됩니다. 생존조차 힘들지만 언론의 자유도 멈춰서는 안 되는 미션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우습게 봅니다. 계속 안 된다, 불가능이라고 하는데 원래 가능성이란 것은 시도를 하면서 높여가는 거죠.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는 피할 수 없고 계획은 바뀔 수 있습니다. 빠르게 대처하고 개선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여기서 관건은 어떤 목표를 가지냐는 겁니다. 목표를 위해서 어떻게든 살아남고 전진해야죠.